선조들의 희생을 묵상하면서 지금의 신앙생활 되돌아보고 하느님의 놀라운 우릴 향한 사랑 기억하고 실천하는 순례 되기를.
귀로 즐기고 마음으로 느끼고 라디오로 함께 떠나는 성지순례 가는 날. 이 시간은 라디오를 통해서 비대면으로 성지순례의 즐거움을 누리고 또 감동도 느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국내 성지로 함께 떠나봅니다. 자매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평화를 빕니다. 미아동본당 조명순 글라라입니다.
네, 자매님.
반갑습니다. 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아, 저요.
네.
어, 여쭤보시니까 지극히 개인적인 얘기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네, 당연하죠.
<laughs> 제가요, 그동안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최근에 하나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어떤 건가요?
그게 뭐냐면 우연찮게 그 집 가까운 곳에 작은 텃밭이 하나 생겼어요.
네.
어, 예.
어,
지금이 마침 봄철이라 한참 씨 뿌리고 또 모종을 심을 때잖아요.
네. 네.
덕분에 이제 어설프게나마 농부 흉내를 좀 <laughs> 내보고 있는데요.
아,
어, 뿌려놓은 그 씨앗에서 어린 싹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나 그 옮겨놓은 모종들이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들이 얼마나 기특하고 <laughs> 경이로운지 요즘에 저의 마음을 상당 부분 사로잡고 있어서요.
음, 음. 네.
어떻게 지냈냐는 질문에 갑자기 생각이 나서 말씀드렸습니다.
아, 약간 도시 속에서 농부의 역할을 하시는 그런 거군요.
네, 네, 음, 그렇습니다.
네, 성지순례 가는 날 시즌 파이브부터는 여기 성지 이슈로 국내 성지의 최근 관심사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주제로 또 어떤 성지로 떠나볼지 자매님께서 소개해 주시죠.
네. 지난 시간부터 대전교구 특히 내포 지역에 새롭게 단장되거나 새롭게 추가된 성지로 베나드리, 황무실 성지, 원머리, 남방제 성지들을 어, 사회에 걸친 내포 시리즈로 떠나보고 있는데요.
음. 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그 성지순례 책자에 추가 수록된 황무실 성지로 순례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황무실은 교회 역사적으로 어떤 곳인가요?
황무실은 당진시와 예산군의 경계에 위치한 얕은 구릉지대에 있는 유서 깊은 교구촌으로 내포 지역에 복음이 전해진 직후인 어, 천칠백팔십오 년경부터 천팔백육십팔 년 무진박해에 이르기까지 신앙 공동체가 존속했던 것으로 가까이에 있는 신리교구청과 더불어서 파리 외방전교회 선교사들이 이곳에 거주하면서 사목활동을 했던 내포교회의 중심지였답니다.
음, 네, 무서운 박해 중에도 황무실의 신앙 공동체는 계속해서 보존됐었다고요?
예. 네, 대전교구의 초기 공동체 중 하나인 황무실은 그 황무실 인근에서 살다가 천칠백구십삼 년 일월 홍주옥에서 동사형으로 순교한 그 원시장 베드로에 의해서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와 천팔백삼십구 년 기해박해, 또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박해, 또 천팔백육십팔 년 무진박해에 이르기까지 내포 전역을 휩쓴 무서운 박해 중에도 신앙 공동체는 계속 보존이 되었었답니다.
음. 네.
당시 백여 명의 신자가 거주했던 이 황무실 교구촌은 어, 박해 중에 숨어서 활동을 하던 프랑스 선교사들의 안식처가 되었기 때문에 그 프랑스에서 도입된 영해회 사업이 일찍부터 시작이 되어서 이곳의 신자들이 그 고아들을 입양해서 가족으로 삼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네. 음. 네, 그러면은 황무실 성지는 정확히 어느 곳에 위치해 있고 또 어떤 성지인지도 궁금한데요.
음. 황무실 성지는 충청남도 당진시 합덕읍 서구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음. 네.
황무실에 부임해서 사목 활동을 했던 성 유행 누카 신부와 또 황무실의 출, 황무실 출신의 첫 순교자 이보현 프란치스코를 현양하고 있고요. 또 황무실에서 사목을 활동을 하다가 황무실에서 선종해서 또 황무실에 묻혔던 메스트르 신부와 랑드르 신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박해시대의 황무실은 인근에 있는 면천 출신을 합쳐서 칠십여 명이나 되는 순교자가 탄생했지만 어, 그런, 탄생했던 그런 의미 있는 곳이었는데요.
어. 네.
그런데 병인 박해로 인해서 교구촌은 완전히 파괴가 되어버려서 황무실은 서서히 그 역사 속에 묻히고, 묻히게 되고 말았는데요.
음.
황무실 성지가 지금의 모습을 갖추기까지는 그리 오래된 일은 아니었답니다.
음.
네.
그러면 역사 속에 묻혔던 이 황무실 성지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다시금 사람들이 찾는 그런 성지로 거듭나게 된 건가요?
음. 황무실 성지는 특별히 그 신합덕 본당 신자들의 오랜 바램과 염원이 이루어진 것 같은데요.
네.
비록 그동안 역사 속에 묻혀서 있던 그 황무실, 황무실이었지만 신합덕 성당의 신자들은 이곳 황무실에 묻혀있던 메스트르 신부와 랑드르 신부의 묘소를 찾았고 또 이곳을 신앙 선조들의 고향으로 생각해서 자주 순례하면서 선교 사제와 교우들의 묘지를 보살펴 왔었다고 해요.
음. 네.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 사월에 그 메스트르 신부와 랑드르 신, 랑드르 신부의 묘를 합덕 성당으로 이장을 하면서 황무실은 다시 교우들의 관심에서 이렇게 멀어지게 되었고 돌보지 않는 순교 사적지가 되고 말았었답니다.
음. 아, 네. 음.
그러다가 이천십사 년 팔월 십육일 그 황무실 출신으로 해미에서 순교한 이보현 프란치스코 순교자의 시복이 계기가 되어서 성지로 조성되기 시작했었는데요.
네.
신합덕 본당은 이보현 프란치스코가 살았던 그 옛 황무실 교구촌 부지를 매입해서 사 미터 높이의 자연석으로 그 순교자 현양비를 세우고 또 성지 개발을 본격화해서 같은 해 십일월에는 어, 황무실 성지와 순교자 현양비 축복 미사를 봉헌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럼 이제 황무실 성지에서 현양하고 있는 순교자들을 만나볼 텐데요. 먼저 성위행 신부부터 소개해 주시죠, 자매님.
네, 프랑스 외방선교회 출신의 선교사, 선교사인 유행 신부는 천팔백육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내포지방에 상륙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그해 유월 십팔일 성체 성혈 대축일까지 이십여일 동안 실리에 머물면서 더블유 주교에게 한국말을 배운 뒤에 이 황무실 교우촌으로 정교 활동을 가게 되었는데요. 유행 신부는 그때의 감동을 이것이 제 성체 거동이었습니다. 그때 나는 유럽에서 당신들의 그 화려한 예절에 참석하는 것보다도 더 기뻤습니다. 라고 적었답니다.
음.
그런데 그 기쁨도 오래가지 못하고 그 이듬해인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박해가 일어나서 그해 삼월 십일일 더블유 주교가 체포되자 유행 신부는 그 동료 선교사인 오메트르 신부와 함께 자수를 해서 이 세 분의 선교사는 곧 서울로 압송이 되었는데요. 그곳에서 갖은 고문을 겪은 후에 삼월 삼십일 그 충청남도 보령에 있는 갈매못에서 국문효수용을 받아서 순교에 이르게 됩니다.
아, 네.
당시 유행 신부는 삼십 세의 젊은 나이였는데요.
어.
그때 그가 남긴 말이, 어, 전해지고 있답니다. 정효정 아나운서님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유행 신부가 순교하면서 남긴 말들을 들으면서 여러분도 함께 잠시 묵상하는 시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에 아픈 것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내가 이토록 젊은 나이에 죽는다는 것도 아니요. 이곳과 같은 처절한 장소에서 죽게 된 때문만도 아니라 이 나라 불쌍한 백성들의 구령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죽게 되니 그것만이 마음이 아플 뿐이요. 네, 여러분은 지금 라디오로 순례를 떠나보는 성지순례 가는 날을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은 국내 성지 가이드 조명순 글라라 자매님과 함께 대전교구의 황무실 성지를 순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위행 신부의 순교 이후의 이야기도 좀 알려주시죠.
네, 유행 신부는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육일 한국 천주교회 창설 이백 주년을 기해서 방한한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에 의해서 시성되셨답니다.
음, 그렇군요.
네.
그럼 이번에는 황무실 출신의 순교자 이보현 프란치스코에 대해서도 알려주시겠어요?
네, 이보현 프란치스코는 천칠백칠십삼 년에 이곳 황무실에서, 어, 부유한 집안, 양인 집안에서 태어났는데요. 어렸을 때 부친을 여인 그는 어려서는 조금 고집스러운, 조금 고집스러운 성격이었지만 나이가 든 뒤에는 아무도 그를 억제할 수 없을 정도로 난폭해졌답니다.
네. 어, 그렇게 난폭했던 사람이 어떻게 신앙의 길을 걷게 되고 또 신앙을 증거하면서 순교까지 하게 된 건가요?
<laughs> 네, 그가 이십 세가 조금 넘었을 때 고향 인근에 살던 황심 토마스에게 교리를 배워서 천주교 신앙을 받아들이게 되었는데요. 신앙을 받아들이고 얼마 안 되어서 그 자신의 소행을 고치고 본성을 억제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
그 후로 이제 교리를 자유롭게 실천하며 살기 위해서 황심 토마스와 함께 충청도 연산으로 이주해서 살았는데요.
천칠백구십오 년에는 그 주무모 신부를 자신의 집에 모셔다가 성사를 받기도 했답니다.
음, 그러니까 신앙의 힘으로 말 그대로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 이보현 프란치스코인데요. 그 후의 이야기도 궁금합니다.
네. 어, 교리에 대해서 이해가 깊어질수록 이보현 프란치스코의 열심도 더해가서 보속과 고행으로 열중하게 됐답니다.
네.
천칠백구십칠 년에 정사박해로 신자들이 체포되기 시작하자 이보현 프란치스코는 박해를 조금도 무서워하지 않고 가족과 동네 교우들을 격려하는 데 노력했는데요. 그는 날마다 예수님의 수난 이야기를 그들에게 들려주면서 신앙을 고백하고 천국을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권면했답니다.
음, 네.
박해가 시작된 지 한두 해가 지난 어느 날 머지않아 자신에게도 위험이 닥쳐오리라는 것을 예상한 그는 온 동네 사람들을 불러서 술을 대접하면서 이것이 마지막 잔치라고 말했는데 과연 이틀 후에 체포가 되어서 혹독한 매질에도 배교를 거부하자 얼마 뒤 그의 고향 덕산을 관할하는 해미 관장에게 이송이 되었는데요.
네. 음, 음, 네.
여기서도 배교를 강요당하면서 여러 차례 형벌을 받았지만 굽힘이 없었고 모진 형벌을 받으면서도 말하기를 사람들의 기원이 태초에 그들을 창조하신 천주께 있으니 어찌 그분을 공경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음.
라고 대답했답니다.
어, 동네 사람들에게는 마지막 잔치라고 말함과 동시에 스스로에게는 사실 마지막 만찬인 거잖아요.
네.
그렇게 잡혀간 이 이보현 프란치스코 어떻게 됐나요?
네, 한나절을 넘게 갖은 고문을 가했지만 그는 결코 굴복하지 않았고 다시 옥으로, 옥으로 끌려간 뒤에도 그는 기쁜 마음으로 기도를 드리고 함께 갇힌 사람들을 격려했답니다.
음, 네. 음,
해미 관장은 할 수 없이 충청감사에게 그를 어떻게 처분하면 좋을지를 물었는데요.
네.
충청감사는 아무것도 자백하지 않으면 매를 쳐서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고 이에 따라 그에게는 다시 한번 문초와 형벌이 가해졌고 관장이 사형 선고문을 내밀자 이보현은 기다렸다는 듯이 기쁜 표정으로 자신의 사형 선고문에 서명을 했답니다.
어, 네. 음, 네.
다음 날인 천팔백 년 일월 구일 아침 매를 쳐서 죽이라는 명에 따라서 장터로 끌고 가서 혹독하게 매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목숨이 끊어지지 않자 망나니들이 그를 넘어뜨린 뒤에 몽둥이로 불두덩을 찢, 찢어서 죽게 했다고 합니다.
네. 어, 네.
이보현은 당시 이십칠 세밖에 안 된 젊은 나이였답니다.
어, 너무 젊어요.
어떻게 그 젊은 나이에 그토록 확고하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신앙을 증거할 수 있는지 그의 믿음의 깊이를 헤아려 보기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그렇죠. 그의 신앙의 깊이가 얼마나 깊고 또 단단했는지 사형 선고문에 이렇게 서명을 할 때뿐만 아니라 그가 순교하는 순간까지 그분은 계속 웃고 있었다고요.
네. 네. 그의 시신은 며칠 뒤에야 그 교우들이 거둘 수 있었는데요.
음, 네.
그토록 많은 형벌을 받았는데도 그의 얼굴에는 어슴, 웃음을 띠고 있었다고 하고요.
음,
이를 직접 목격한 그 비신자들 여러 명이 입교를 하였다고 합니다.
어.
죽어서까지도 전교를 했던 이보, 이, 이보현은 이천십사 년 팔월 십육일 광화문 광장에서 프란치스코 교황에 의해서 복자품에 오르셨습니다.
음. 네, 그리고 우리나라 최초의 사제이시죠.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스승께서도 이곳 황무실과 인연이 깊으시다고요.
음. 네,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스승이었던 메스트르 신부는 그 조선 선교사를 자원해서 입국을 시로, 시도를 했는데 십여 년 만인 천팔백오십이 년 칠월 우여곡절 끝에 입국하게 되었는데요.
네.
천팔백오십삼 년 어, 조선교구 제삼 대 교구장인 페리올 주교가 선종하고 천팔백오십육 년 새 교구장으로 성 베르네 주교가 입국하기까지 조선교구의 장상직을 맡아서 어, 고아사업을 실시했고 또 베론 신학교도 설립해서 운영을 했답니다. 그 후로 조선교구 제사 대 교구장인 베르노 주교의 지시로 충청도 내포의 황무실을 중심으로 사목활동을 펼치던 메스트르 신부는 천팔백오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 과로로 쓰러져서 선종하게 되었고 이곳 덕산 황무실에 묻혔답니다.
아, 네.
그의 장례식에는 그 박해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삼백 명이 넘는 신자들이 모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음. 네, 사실 요즘에도 이 삼백 명이 한자리에 모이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런데도 그 엄중했던 박해 시절에 그만큼의 인원이 모일 수 있었다는 건 아무래도 이 시, 메스트르 신부의 인망과 또 그분을 따르던 이 신자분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짐작이 조금 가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번에는 이곳 황무실과 인연을 맺은 또 다른 신부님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네, 어, 천팔백육십일 년 조선에 입국한 그 랑드르 신부는 한수 이남을 관할하던 더블유주교의 명령에 따라서 이 황무실의 근거지를 두고 정교 활동을 이어가던 중에 천팔백육십삼 년 봄 중병을 얻게 되어서 그해 구월 십육일 삼십오 세의 젊은 나이로 황무실에서 선종해서 그것에 묻혔답니다.
음. 아. 음. 그러면 지금 황무실 성지의 모습은 어떤가요?
어, 충청도 내포교회의 중심지였던 황무실은, 어, 뒤늦게 성지가 개발되어서 그런지 집으로 말하자면 아직은 새집 냄새가 나는 것 같은 성지입니다.
네. 아, 네.
그 순교자 현양비 앞으로 야외 제대가 설치되어 있고 또 그 제대의 왼편에는 예수 성심상이, 오른쪽에는 어, 성모상이 두 팔을 벌리고 순례자들을 맞이하고 계십니다. 성지를 빙 둘러서 십자가의 길 십사 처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에 화장실까지 잘 갖추어진 성지이지만 다른 순례자가 없었던 이 황무실 성지는 약간 황량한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음. 아,
제가 순례를 갔던 때가 겨울이라서 잘 다듬어 놓은 잔디도 제빛을 내지 못하고 있었고 또 조경을 위해서 심어 놓은 나무들도 그늘을 만들 만큼 아직 자라지 않아서 더 그랬던 것 같은데요.
네. 음. 음. 네.
그나마 성지 한쪽에 그 빨간색 지붕으로 이어진 쉼터가 아직 그늘 없는 성지의 쉼터 역할을 톡톡히 해줄 것 같았습니다.
네, 그럼 자매님께서는 이곳 황무실 성지를 순례하셨을 때 어떤 묵상들을 좀 하셨나요?
음, 제가 순례를 다녀올 때는 겨울빛으로 좀 황량했지만 잔디가 초록으로 제빛을 내는 봄이 되면 아담하고 조용하고 또 아름다운 성지일 것 같은데 도시락에 가족 소풍은 어떨까?
네. 음.
친구들과 순례 겸 나들이는 어떨까 싶은 생각이 살짝 들었던 것은 그 내포교회의 중심지로서 역사적 의미가 있었던 황무실이니만큼 더 많은 순례자들의 발자국 소리가 이곳에도 들렸으면 좋겠다는 저의 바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성지순례 가는 날 오늘은 대전교구에 새롭게 추가된 성지죠. 황무실 성지를 순례하면서 이곳에서 기억하고 현양하고 있는 성위행 신부와 복자 이보현 프란치스코, 또 황무실에서 사목 활동을 하고 황무실에서 현, 선종에서 이곳에서 묻혔던 메스트르 신부와 랑드르 신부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비아동 분당 조명순 글라라 자매님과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